귀엽게 하기 너무 힘들었어요.
아, 전주전자 귀엽다고요? 감사합니다.
뭐요? 오, 아, 주연이요? 아, 주연,
잠시만요. 이름 헷갈리지 않으실게요?
아, 주연인 줄 알았어요. <laughs> 여러분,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귀여운 버전 어땠어요? 너무 귀여웠어요! 아, 오케이. 여러분, 내일도 팬싸 있으니까요. 내일도 당연히 와주실 거죠? 네! 오케이. 오늘 너무 와줘서 고맙고 고생 많았어요. 사랑해요. 내일도 봐요, 우리.
내일도 봐요. 내일도 봐요. 이제 우리 볼 날 많으니까 내일 꼭 와주세요.
네.
<laughs> 저희 두 번째 팬사인회 이렇게 막 마무리 됐는데 너무너무 고맙고 이렇게 오랫동안 자리 지켜줘서 너무 고마워요. 응원법 아까 완전 컸다. 진짜 솔직히. 짱! 마음에 들었습니다.
최고 진짜.
응원 소리. 맞다. 어려운데. 어려운데 알려주세요. 아, 거기 약간 부족한데. 잠시만요. 저 빰빰빰빰빰.
들켰어.
피드백, 저희 세러데이가 피드백. <laughs> 좀 검사 좀 할게요. 연습하신 거. <laughs> 그리고 저희 그 얌얌야 하는 거 있잖아요. 거기 한 번 거기 보여주실 수 있나요?
하나, 둘, 셋, 넷, 하트 달려, 얌얌! 내 맞아, 얌얌! 오늘 날 보고 뒤 한번 외쳐, 여기들 맞아, 얌얌!
아, 역시 힙하다, 대박이다.
힙하다, 힙하다.
무대 위에서도 엄청 잘 들려요.
맞아요. 진짜 너무 감사해요. 그렇게 해서 목 아프게 하지 말고요. 알았죠? 목 관리 잘 하면서 해야 돼요.
맞아요.
알았죠? 아, 대박. 여러분, 오늘 와주셔서 너무 고맙고 집 가서 푹 자요.
푹 자기.
안녕. 네. 안녕. 고마워요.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Wait for us. 감사합니다. 세러데이였습니다. 안녕.
고마워요, 분들.
내일 봐요, 우리. 안녕. 네.
내일 봐요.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